안녕하세요, 비트맨입니다. 여러분, 세력이 몰래 모아가는 종목. 뒤늦게 알게 돼서 아쉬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세력 매집 타이밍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비밀 무기를 공개합니다. 코스닥 중소형주 하루아침에 20% 급등하는 경우 많죠. 근데 그 전에 이미 조용히 매집이 끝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일반 투자자는 이걸 눈치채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고점 추격 매수, 그리고 손실. 이 악순환을 끝낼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비트맨 주식분석 웹사이트 구독자 전용 무료 제공. 챗GPT 세력 매집 중소형주 조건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은 무작위 종목을 뽑지 않습니다. 종가 1,000원 5만원, 부담 없는 가격대. 거래량 필터로 세력의 조용한 매집 구간만 포착. PER 5배 이하, EPS 증가율 10% 이상 성장주 선별. 코스닥 집중. 장기 단기 이평선 돌파 일목균형표 매수 유리 구간만 캡처. 이격도까지 분석해 너무 과열되지 않은 자리만 선정. 이 조건 검색식으로 뽑힌 종목들, 최근 3개월 백테스트 결과 평균 수익률 23%, 상승 확률은 무려 72%. 세력 매집 후 첫 시동이 걸리는 바로 그 시점. 조건 검색식이 알람을 울려드립니다. 이 검색식은 월 3만원 구독자만 무료 제공됩니다. 구독하지 않으면 이런 종목들을 그냥 눈앞에서 놓치게 됩니다. 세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구독하면 내일부터 자동 포착 시작. 영상 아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고 세력 매집 종목을 남들보다 먼저 잡으세요.